이번 시간에는 견적관리에서 좀 미흡했던 부분을 보완하고 마무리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저희가 목록에서 금액 부분이 통화로 되어 있어야 될 상황이죠. 네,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디에프 생성을 해보면 이 공급자 정보란이 비어 있죠. 그래서 테이블이 하나 필요할 것 같습니다. Admin이라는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이 테이블에는 회사명과 사업자 번호, 부제명, 사업장 주소 이렇게 회사명부터 팩스까지 필드를 생성을 해주고 관계에 가상 테이블을 하나 복제를 한 다음에요. 관계를 맺어주고요. 테이블 이름은 견적 underbar admin underbar 정보라고 이름을 주겠습니다. 그리고 관계 설정은 어떤 조건이 아니고 전체 관계를 성립시켜주는 기호가 이 X 표시거든요. 이 X 기호를 통해서 음, 주요 키끼리 이런 관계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필드 사이의 어떤 값에 의해서 관계가 성립되는 개념이 아니고요. 이 X 기호를 주게 되면 레코드 간의 조건 없는 관계 성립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과를 한번 볼까요? 창을 하나 더 띄워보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견적서 underbar 출력 이 레이아웃으로 가서요. 현재 견적 underbar 메인 화면의 필드들이 아닌 조금 전 관계를 맺어준 견적 underbar admin underbar 정보라고 하는 이 테이블의 사업자 번호, 그리고 회사명, 대표자명, 사업장 주소, 대, 업종, 전화, 팩스. 컨테이너 필드, 도장 필드가 필요하겠네요.
네, 됐습니다. 이 여덟 개의 견적서에 공급하는 회사의 정보를 작성하는 게 필요한 상황이죠. 그래서 레이아웃 편집에서 정보를 입력할 수 있는 버튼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팝오버 버튼으로 네, 제목 표시는 이 정도로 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음, 이 폼을 카피를 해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이 대상 필드를 보시는 것처럼 견적 underbar 메인 화면 테이블에 견적 underbar admin 정보 가상 테이블을 설정해 준 그 조건이 그대로 성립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견적 underbar 메인 화면 테이블에 설정을 해준 이 조건이 현재 레이아웃의 모습만 다를 뿐이지 기본 관계는 동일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admin에 레코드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레코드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레코드를 하나 만들어 주고 여기서 정보를 입력해 볼게요. 네, 정보가 들어가죠. 이렇게 기초 정보를 입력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정보를 입력을 해준 다음에 견적서 출력 레이아웃으로 와보면 모든 레코드 사이의 관계를 맺어주는 X 기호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공급자 정보를 모든 견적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